안녕하세요. 구조 엔지니어 김성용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 건물 모델링을 할 때 유한요소법을 사용해서 어떤 프로그램들을 쓰시죠. 이때에 그 면요소를 사용하게 되는데요. 오늘은 면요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질문들을 받고 그러는데, 그 질문들을 보면서 느낀 점이, 그리고 또 이제 회사에서 일할 때도 그렇고요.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면요소의 특징이나 성질을 잘 모르고 사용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 면요소의 종류가 뭐가 있는지, 그리고 면요소의 특징은 어떻게 되는지, 그리고 우리가 어떤 때에 어떠한 요소를 사용해야 되는지, 그런 것들을 예도 한번 들어보면서 그렇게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. 이 개념을 갖다가 잘 정리를 해 놓으시면, 이건 제 생각에는 꼭 알아야 될 부분이거든요. 이걸 잘 정리해 놓으시면, 그리고 다음 시간에 제가 그 선요소에 대한 이야기도 할 텐데요. 이 면요소와 선요소의 특징을 알고 이걸 어떻게 조합을 시킬 것인지, 조합할 때는 같이 이 두 요소를 사용할 때는 어떤 것들을 조심해야 되는지, 그걸 잘 새겨 놓으시면은 앞으로 모델링을 하실 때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주제인 면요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면요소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그 멤브레인 요소와 플레이트 요소와 그리고 쉘 요소로 나눌 수가 있죠. 이 똑같이 면인데 이름이 다 다르죠. 그 이유는 그 각각의 요소들이 가지고 있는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면 이걸 먼저 한번 이 membrane과 플레이트와 쉘 요소들이 어떤 부분에서 다른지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갖다가 뭐 유한요소법 얘기를 하고 뭐 매트릭스 얘기를 하고 뭐 이걸 하면 되게 많이 길어지고, 그리고 또 이게 크게 와닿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얘기할 것은 나중에 이 요소를 사용할 때, 실무에서 적용을 할 때 꼭 필요한 내용만 간추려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걸 보시고 뭔가 이제 좀 더 깊이 알고 싶으신 분들은 그 질문을 좀 구체화해서 저에게 주시면 제가 또 그걸 보고 어떤 아이디어가 생각이 나고 또 좋은 내용이다 싶으면 거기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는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가지 다 면입니다. 그죠? 면이에요. 뭐 저기 여기 한번 그려볼까요? 요렇게 얘가 멤브레인 요소라고 하고요. 얘는 플레이트 요소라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얘는 쉘 요소라고 하겠습니다. 이게 Membraine 맞죠? 스펠링이. 그리고 얘는 plate 더블 T인가요? 그냥 T인가요? 그리고 얘는 shell 요소입니다. 그죠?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이름이 있는데 이 이름에 따라서 성질도 약간 유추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뭐라고 하죠, 우리 그 유한요소법에서 degree of freedom이라고 하죠. 자유도인가요? 각 절점의 자유도가 이 세 요소에 각각 다르게 됩니다. 이렇게 말하기가 좀 힘들죠. 쉽게 얘기하면 이 세 가지 요소, 면 요소는 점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죠? 여기에 절점이 있고 여기에 절점이 있고 여기에 절점이 있고 여기에 절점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 면을 갖다가 점으로 표현을 해준 거예요. 그래서 이 점들에서 나오는 정보를 이어서 면을 형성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기 plate에도 절점이 있겠죠. 이렇게 shell에도 이런 절점이 있을 겁니다. 이런 절점이 여기에 뭐 모든 정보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중간에 절점이 있기도 하고 뭐 다양한 면 요소의 형태가 가능한데 이게 제일 기본적인 형태이기 때문에 이것만 이해를 하시면 다른 것도 이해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절점이 있을 때 아까 제가 말한 그 degree of freedom, 그러니까 자유도는 무슨 말이냐면 이 절점이 움직일 수 있는 방향을 이야기합니다. Membraine 요소 같은 경우는 이 절점이 움직일 수 있는 방향이 두 가지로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. X하고 Y 방향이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membrane 그 면 요소라고 하면 이 면 요소는 요 그 면 그 층 내에서만 움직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얘는 앞뒤로 뭐 좌우로는 움직일 수 있어도 아래 위로는 못 움직이게 됩니다. 그래서 얘는 요 점이 움직일 수 있는 방향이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? 축을 갖다가 정의를 해볼까요? 요걸 갖다가 이렇게 X, Y, Z, 그죠? 여기 X, Y, Z라고 축을 정의를 하죠. 그러면 이때의 방향, 이게 Y 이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membrane 요소에서는 한 절점이 X축 방향 아니면 Y 방향 요 두 가지 방향으로밖에 이동을 할 수가 없어요. 이거는 이제 다른 절점에도 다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. 얘도 X, Y 방향, 얘도 X, Y 방향, X, Y 방향. 이렇게 membrane 요소에서는 그 평면, 그 층을 기준으로 그 평면 내에서만 움직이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이 평면 내에서, 이 층 내에서 어디 방향으로든지 움직인다면은 이 X, Y 축 좌표로 다 나타낼 수가 있겠죠. 조금 어렵게 말하면 벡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이건 좀 굳이 이해할 개념까지는 아닌 것 같고, 쉽게 얘기하면 membrane이라는 요소가 있는데 이 요소의 절점들은 X, Y 방향으로밖에 움직일 수 없다. 그러니까 이 전체 요소, 면 요소의 방향은 이 각 절점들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절점이 X, Y 방향으로밖에 못 움직인다면 이 면 자체도 X, Y 방향으로밖에 못 움직인다는 거죠. 그래서 membrane 요소는, membrane이라는 게 이제 뭔가 얇고 어떤 충력만 받는다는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죠. 그래서 이 membrane 요소는 그 면, 거기 좌우로밖에 못 움직이는 거죠. 그러니까 사실은 충력밖에 못 받게 되는 겁니다. 여기 절점에서 좌우로밖에 못 움직인다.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고요. Plate 요소에서는 조금 다릅니다. 기본은 똑같고요. 절점이 각각 있는 거 똑같고. 근데 plate 요소에서는 이 절점이 아까 membrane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 절점의 반경, 걔를 제외한 걸 plate가 할 수 있어요. 무슨 얘기냐면 이 plate의 절점은 그 층, 그 면 기준으로는 움직이지 못하고 면 아래 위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밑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, 이 절점에서. 그리고 이 plate는 그 휨도 받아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X방향, X축을 기준으로 하는 휨, 그리고 Y축을 기준으로 하는 휨, 이걸 받아낼 수 있고, 그리고 그 직각 방향, Z 방향의 그 움직임도 얘가 가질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plate는 휨력을 갖다가 제대로 그 결과로 내줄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면이 어떤 그 plate에 수직인 힘을 받았을 때 이 plate 요소가 제대로 된 그런 자기의 역할을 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얘 둘은 그 할 수 있는 능력이 겹치지가 않는 거예요. Membrane은 membrane 자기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고, 그 면층, 그 층만 돌아다닐 수 있는 거고, plate는 이 아래 위 그리고 휨력을 얘가 받아낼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이 shell 요소는 뭘 할 수 있냐? 얘 두 개 둘을, 얘 두 개 둘, 얘 membrane의 그런 절점의 움직임과 plate 절점의 움직임, 요걸 갖다가 다 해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우리가 이제 degree of freedom, 각 절점의 자유도라고 할 때 얘는 이제 두 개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. X 방향하고 Y 방향 움직일 수 있어서 얘는 이제 3이 되는 거죠. 자유도가. 이거 그 축, 축, 그리고 아래로 움직이는 거. 얘는 이제 6개가 됩니다. X, Y, Z 방향 다 절점이 뭐라고 하죠? 이걸 이동이라고 하죠. 이동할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모든 방향에서의 그 휨력 또한 shell element, shell 요소는 다 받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membrane은 자기 수평 방향, plate는 수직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, 그리고 거기로 인한 그런 내력들, 그리고 shell은 수평 방향도 그렇고 수직 방향도 그렇고 모든 걸 다 얘가 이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. 여기 절점 여기만 되는 게 아니고 다 똑같습니다. 여기 제가 여기 membrane에서 그랬듯이 plate도 요 점도 밑 아래 위로 갈 수 있고 휨도 다 받을 수 있고 얘도 각 다른 절점에서 똑같은 거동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아하, membrane은 내가 만약에 어떤 면을 갖다가 membrane 요소로 정의를 한다면, 그러니까 컴퓨터가 자기가 알아서 어떤 맞는 요소를 지금 정하는 게 아니죠. 지금 기술 단계에서는 그 엔지니어가 어떤 면을 정의를 할 때 너는 membrane 요소로 내가 정의를 한다, 그렇게 하죠. 아니면 plate 요소나 아니면 shell 요소, 이렇게 정의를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이 요소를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힘이 전달되는 게 완전 달라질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membrane 요소로 내가 어떤 면을 정의를 했다. 그러면 얘가 예를 들어서 수직 방향으로 어떤 힘을 받게 된다. 그러면 이 수직 방향의 힘은 이 membrane 요소를 통해서 전혀 전달이 되지 않는 겁니다. 그래서 내가 membrane 요소를 정의를 하고 면을 갖다가 수직 방향으로 하중을 주면은 결과값은 0이 나오게 됩니다. 옛날에는, 오래전에는 이제 이걸 계산 자체를 못 했는데 컴퓨터가 이제 요새는 기술이 발달해 가지고 뭐라고 하죠? 가짜 강성도를 줘요. 그래서 이게 어떻게 계산되게 만드는데, 그러니까 계산은 할지언정 그 결과값은 그 엉터리 결과값이 나오게 되는 거죠. 우리가 기대하는 결과값이 안 난다는 말입니다. 그러니까 membrane 요소를 내가 정의한다는 말은 내가 벌써 그 전에 이 요소는 축력만 받아낸다라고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하고 membrane 요소를 이제 쓰는 거죠. 그리고 만약에 내가 plate 요소를 쓴다 그러면 이전에 내가 벌써 아하, 이 요소는 수직 방향의 힘을 받게 되고 그로 인해서 휨 강성이 휨력이 작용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내가 이 membrane이 가지고 있는 수평 방향의 움직임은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. 그래서 나는 이걸 갖다 이 면을 갖다가 plate 요소로 정의를 하겠다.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거기에 작용하는 수직 방향의 힘을 plate 요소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. 근데 plate 요소를 내가 쓰면서 축력을 주게 되면은 이 축력은 전혀 plate 요소를 통해서 전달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나오는 결과값도 전혀 이 축력, 외력이, 이 외력으로 작용하는 축력, 이게 고려가 되지 않은 값이 나오게 되죠. 그래서 Plate 요소를 썼는데 축력을 주어서 어떤 해석을 한다면 그 해석은 완전 틀린 해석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. 이 두 개 다 모르겠다. 그러면 이제 쉘 요소를 쓰면 되겠죠. 쉘 요소는 이제 모든 것들을 다, 모든 힘들을 다 고려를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이제 그럼 왜 쉘 요소만 안 쓰고 플레이트나 membrane을 쓰냐? 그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되게 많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서 뭐 가장 간단한 거는 얘가 지금 한 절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자유도가 두 방향밖에 없으니까 계산이 쉬운 거예요. 얘는 세 방향이 있죠. 세 개가 지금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 거죠. 얘는 한 절점에 6개를 계산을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게 이제 요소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유한 요소라는 말은 우리가 어떤 그런 그 연속체를 갖다가 나누어서 해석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걸 갖다가 자르면 자를수록 절점이 많아지게 되고, 절점이 많아지게 되면 거기에 속한 그 움직임도 많아지게 될 것이고, 그럼 그 움직임이 예를 들어서 두 개하고 세 개하고 여섯 개하고 비교하면 그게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되죠. 그래서 결국은 시간은 얘가 제일 적게 들고 이제 그 적당한 조건을 줬다면 이제 얘가 제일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계산을 제일 많이 해야 되는 겁니다. 근데 어떤 <clears throat> 해석하려고 하는 그런 구조 부재가 간단한 형태면 사실 요즘 컴퓨터가 좋기 때문에 이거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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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별로 시간 차이를 사람이 못 느껴요. 근데 이제 구조물이 복잡해지고 그러면 그럴수록 이제 이걸 쓰면 쓸수록 시간이 조금씩 더 많이 걸리게 되겠죠. 이게 첫 번째 이유고요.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예를 들면서 아마 그 얘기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그거는 이제 나중에 얘기하는 걸로 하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membrane은 그 평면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을 전달을 시켜주고 플레이트는 수평 방향, 수직 방향, 쉘은 둘 다 고려할 수 있다. 그러면 우리가 이걸 적절하게 사용해야 되는 거죠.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? 우리가 슬래브를 해석을 한다고 합시다. 슬래브를. 그러면 슬래브에 작용하는 힘은 대표적으로 수직 방향 힘이 있죠. 자중하고 뭐 어떤 그 사용하중, 뭐 사하중 뭐 이런 것들이 있죠. 이런 것들을 거의 다 우리가 이제 그 슬래브 위에서 생활하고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뭐 하중을 주기 때문에 수직 방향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 이 슬래브를 해석을 할 때는 어떤 요소를 써야 될까요? 아니면 어떤 요소를 쓰면 안 될까요? 당연히 이 멤브레인 요소를 쓰면 안 됩니다. 멤브레인 요소를 내가 그 정의를 하고 여기 아무리 수직 방향 하중을 줘봤자 이 멤브레인 요소는 아래 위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힘이 작용해도 모르는 거죠, 얘는.
그래서 그냥 그 힘이 없는 것처럼 membrane 요소는 거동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결과값도 완전 틀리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슬래브 해석을 할 때는 membrane 요소를 쓰면 안 되는 거죠. 그러면 plate랑 shell이 있는데요. 요 둘 다 사실은 써도 돼요. 그죠? 왜냐하면 내가 어떤 슬래브가 있을 때 수직 방향에 하중만 작용을 한다면 plate만 쓰면 되고, 또 shell도 수직 방향의 하중을 고려를 할 수 있으니까, 계산을 할 수 있으니까 얘도 쓰면 됩니다. 근데 요 두 개의 또 차이점이 뭐냐면 shell은 이제 수평 방향의 힘도 고려를 해줄 수 있다고 했죠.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냐면 슬래브가 있는데 이 슬래브가 예를 들어서 prestressed concrete라고 해보자고요. Prestressed concrete는 이렇게 미리 당긴 거죠. 당겨 가지고 콘크리트에 압축을 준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슬래브가 있는데 그 뭐 양단에서 그 축력을 작용하게 돼요. 계산상으로는 그렇습니다. 이 요소에 축력을 작용하게 돼요. 그러면 내가 prestress concrete slab에 이 축력이 작용하는 효과를 고려하려면은 이 plate 요소는 사용하면 안 되겠죠. Shell 요소를 사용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prestress concrete slab의 해석을 plate 요소로 하면 틀리게 되는 거죠. Shell 요소로 해야 됩니다. Plate로 하는데 어떤 트릭도 있지만 그래도 하여튼 shell 요소로 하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어떤 diaphragm 있죠. 우리가 슬래브 어떤 그 건물이 있을 때 그 건물의 수평 하중 전달 시스템을 살펴볼 때 슬래브가 수평 방향 하중을 코어로 전달하는 역할을 하죠. 그러니까 슬래브가 있고 얘가 이제 코어로 잡혀져 있으면 슬래브에 그 외벽이 있고 외벽을 통해서 뭐 그 바람 하중, 풍하중이 전달이 돼서 축력으로 작용해서 코어로 전달이 되게 되는 거죠. 그런데 만약에 이때 내가 그 수평 방향 시스템을 해석을 하면서 풍하중을 주면서 축력을 주면서 plate 요소를 갖다가 사용을 하게 되면 이 수평 방향 하중이 전달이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그게 또 틀리게 되는 겁니다. 그러면 그때는 shell 요소를 사용해야 되겠죠. 또 뭐 상황에 따라 또 다르긴 한데요. 만약에 내가 그냥 어떤 모델링을 했는데 그 모델이 수평 방향 하중 시스템, 수평 그 하중 전달 시스템, 그걸 해석하기 위해서는 그냥 membrane만 사용하기도 합니다. 이건 기회가 되면 한번 다음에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중요한 것은 그러니까 plate든 membrane이든 shell 요소든 걔들한테 맞는 그런 걔들이 적절히 사용될 수 있는 곳에 이 요소들을 알고 사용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? 예를 이런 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이런 슬래브가 있고요. 요 가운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이렇게 코어가 있다고 하겠습니다. 코어가 다 따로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제 얘는 뭐 이렇게 코어가 있다고. 이게 다 면 요소예요. 면 요소. 벽입니다. 벽. 그러니까 전단벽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이걸 만약에 제가 그 수평 하중 전달 시스템을 고려를 한다면, 수평 하중을 고려한다면 이렇게 이 방향으로 풍하중이 작용한다고 하겠습니다. 이 방향으로, 면 방향으로, 슬래브 방향으로. 그러면 이 슬래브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? 최소한 plate는 되면 안 되는 거죠. 왜냐하면 축하중이 작용을 하니까. 그래서 membrane이나 아니면 shell 요소로 이 슬래브는 정의를 해야 되겠죠. 그리고 나서 이 저기 뭐야 여기 있는 전단벽은 어떨까요? 우리가 이제 이 벽만 고려를 한다고 하면은 여기에서 슬래브가 요것만 따로 떼어내면 이렇게 되죠. 아니면 옆에서 본다고 하겠습니다. 옆에서 이쪽에서 <laughs> 이렇게 본다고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본다고 하면 이렇게 전단벽이 있을 테고, 그죠? 그리고 여기에 그 슬래브가 있겠죠. 그러면 여기에서 왼쪽에서 이렇게 하중이 오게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얘 하중이 membrane이나 shell 요소를 통해서 여기 전달이 되게 되겠고, 요 절점의 움직임이 이제 중요하죠. 이 절점이 그 슬래브와 이 전단벽이 만나는 절점이니까 얘가 이제 절점에 힘을 받게 되면 이제 슬래브는 수평 방향으로, 또 전단벽도 이 수평 방향이 되겠죠. 그죠? 전단벽 그 면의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. 그럼 얘도 어떻게 되느냐? 얘도 membrane이나 shell 요소로 해줘야 되는 거죠. Plate로 하면은 얘가 전혀 이 힘을 갖다가 인지를 하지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때에도 membrane이나 shell 요소로 이 코어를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럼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. 오케이, 그러면 어떤 건물이 있을 때 축 방향은 membrane이 받아낼 수 있으니까 이 슬래브도 membrane으로 하고 이 코어도 membrane으로 하면 되겠네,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. 특별한 경우만 그렇습니다. 이때 이 membrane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경우는 제가 반복하는 것 같은데 축력만 받을 때만 그래요. 그죠?
그 면 방향으로만 힘이 작용할 때만 그래요. 그 말은 뭐냐면은 여기에 만약에 수직 하중이 작용을 한다면, 예를 들어서 어떤 건물을 모델링을 했는데 거기에 수직 하중 전달 시스템 그리고 수평 하중 전달 시스템 이 둘을 갖다가 한 모델에서 다 해석하고 싶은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에는 membrane을 사용하면 안 되겠죠. 왜냐하면 슬래브에 수직 하중이 작용하기 때문입니다. 그럴 때는 이제 쉘 요소로 슬래브도 해석을 하고, 그리고 이 코어의 전단벽도 membrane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뭐 때로는 그렇게 해도 됩니다. 근데 어떤 프로그램에서는 계산이 안 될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만약에 내가 이 슬래브는 쉘 요소로 하고 코어는 membrane으로 하게 되면은 여기 만나는 절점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. 왜냐하면 슬래브가 쉘 요소면은 이 슬래브에 속한 이 절점 그리고 이 전단벽에 속한 이 절점, 얘는 두 가지 성질을 가지게 돼요. 하나는 쉘 요소의 성질, 하나는 membrane의 성질이죠. 이 둘이 맞지 않게 돼요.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슬래브가 쉘 요소면은 여기 절점에는 6가지 방향으로의 그런 움직임이 계산을 고려가 될 수가 있겠죠. 그런데 요 전단벽을 membrane을 하면 얘는 이제 두 개밖에 못 하는 거예요. 두 방향으로밖에 갈 수가 없는 거죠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충돌이 생기는 거죠. 똑같은 절점인데 쉘 때문에는 6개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거고, 쉽게 얘기해서 그렇습니다. 그 membrane 요소에서는 두 가지 방향. 그러니까 여기에서 네 가지의 방향, 이게 이제 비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걸 계산을 못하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. 근데 뭐 요즘 나오는 대부분의 프로그램들, 그리고 또 발전돼 있으니까 그것들은 이제 가짜의 그런 강성을 줘요. 그래서 만약 이런 충돌이 발생하게 되면은 그걸 이제 알고 이 방정식을 풀어내기 위해서 가짜의 그런 강성을 줍니다. 그러면서 이제 풀어내기도 하거든요. 그 결과값이 오차도 있을 수가 있지만 요즘 뭐 잘 맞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니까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죠, 결국은. 아무튼 이런 문제가 이제 생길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. 그러면 슬래브도 쉘로 하고 이 전단벽도 쉘로 하겠다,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, 그렇게 해도 됩니다. 그런데 이제 그때 또 생각하실 게 뭐냐면은 슬래브는 괜찮은데 이때 코어 같은 부분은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뭐 전단벽이 코어가 뭐 이런 형태다. 그죠? 이런 형태, 아니 이거 말고 이렇게 하고 뭐 이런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형태의 코어다. 그랬을 때 이제 이거 위에서 본 그림입니다. 그러면 여기 방향으로 슬래브가 하중을 주게 되고, 그러면 이제 이 쉘 같은 경우, 이 전단벽 같은 경우는 면 방향의 수직의 힘을 받게 되겠죠. 얘도 그렇습니다. 근데 얘네 둘은 면방향에 그 평행한 힘을 받게 되겠죠. 그러면서 얘 둘이 강성이 엄청나게 커지게 되고 얘들은 그 강성이 작게 돼요. 그래서 결국은 이 대부분의 힘은 얘랑 얘로 들어가게 되는데, 그래도 쉘 요소는 그 휨도 고려를 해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힘이 요 그 플레이트, 그러니까 힘의 방향의 수직으로 서 있는 벽에 들어가게 됩니다. 근데 이걸 내가 이 힘을 여기로 전달해 주고 싶냐 안 해주고 싶냐, 요것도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. 왜냐면 실제 건물의 거동에서는, 실제 전단벽의 거동에서는 면 방향으로 힘을 받을 경우에는 강성이 되게 크기 때문에, 그리고 그래서 이 그 면 요소에 실제로 전단벽에 크랙이 안 갈 수도 있겠죠. 이 방향으로는 이제 거기에 그때는 인장력이 어느 정도 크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지만, 근데 이 경우에는 이 반대편에, 요 반대편에는 인장력이 나타나고 요 안쪽에는 이제 압축력이 작용하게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구조 해석 프로그램으로 계산을 할 때에는 크랙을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강성, 그 크랙으로 인해서 강성이 낮아지게 되는 게 계산이 안 되지만, 실제는 사실은 이 벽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계산하는 것보다 강성이 훨씬 낮을 수가 있는 거죠. 그렇게 되면 더 많은 힘을, 원래 들어가는 것보다 더 많은 힘을 이 그 벽에 전달시켜 줄 수도 있는 겁니다. 이게 꼭 틀린 건 아닙니다. 틀린 건 아니고 되게 이게 이것저것 생각할 게 많은데, 그걸 이제 오늘 얘기하는 건 아니니까 일단 제가 이런 부분들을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어떤 건물이 있고 그 건물이 힘을 받고 어떤 부재가 힘을 받을 때 우리가 면 요소를 어떤 것으로 할지 결정을 하는데, 그 전에 이런 생각들을 미리 해야 되는 거죠. 내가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힘을 전달시키겠다. 그리고 이 힘을 전달시키려면은 거기에 맞는 요소들은 무엇이 있는가. 그럼 나는 이때 이런 이런 저런 요소를 써야 되겠다. 이렇게 미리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모델링을 해야 되는 거죠. 자, 오늘 이렇게 면 요소에 관해서 면 요소의 차이점들, 그리고 이것들을 실제 실무에 적용을 했을 때 무엇들을 조심해야 되는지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그리고 여기에 이어서 이제 선 요소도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. 그 트러스 요소, 그리고 빔 요소가 있죠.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런 것들의 차이는 무엇인지, 여기 면 요소랑 약간 비슷한 부분이 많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단계는 어떤 단계냐면은, 그래서 면 요소와 선 요소를 조합시켜서 모델링을 할 때 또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지 되게 실수할 수 있는 몇 가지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그냥 모르고 실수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생각보다 영상이 길어졌는데요. 끝까지 시청해 주신 것 감사하고요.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, 그리고 어떤 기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